어느 촌사람이 소를 팔러 장에 갔다가 친구의 꾀임으로 난생 처음 색주가에서 술을 한잔 했는데 참으로 기분이 황홀하였죠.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취기가 오르는데 눈앞에 기생이 어찌 저리 고울 수가 있나. 주머니에 소판돈까지 다 내놓고 술을 마셨죠. 그리고는 집에 돌아와 공연히 신경질을 부렸습니다. 종일 반매랴 방아찌 으랴 뙤약볕에 그을리고 땀에 절어 냄새나는 마누라의 몰골이 참으로 보기 싫었죠.
야, 꼴도 보기 싫으니 내 집으로 가라.
이 말에 부인이 아무 대꾸도 못하고 밤새도록 울다 아침이 되자 흰쌀로 밥을 지어 맛있게 아침을 먹고 설거지도 내버려둔 채 집을 나갈 채비를 하였죠. 그런데 쫓겨가는 몸이라도 나들인데 그럴 수 없어 머리를 좀 가다듬고 분도 좀 바르고 새 옷까지도 꺼내 걸치고 조그만 보따리 하나 들고 문지방을 넘으며
나는 가요. 안녕히 계셔요.
마누라가 다소곳이 인사를 하는데.
저렇게 고운 걸 내 미처 몰랐구나. 어쩌냐, 기생충은 문제도 아니네. 야, 누가 내 맘대로 가랬어? 냉큼 도로 들어와.
흥.